홍씨의 사연 라디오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래는 내년 늦봄쯤에 결혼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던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결혼하면서 시집살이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도 없을 거고 내가 시집살이를 하게 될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저 또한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랑 나이가 같습니다. 연애한 지는 1년 반 정도 되었고 두 사람 다 결혼하기에 늦은 나이는 아니지만 이른 나이도 아니다 보니 결혼도 어느 정도 염두에 둔 상태로 연애를 시작했고요. 동갑이라 그런지 말도 잘 통하고 연애하면서 크게 다툰 일도 없었어요. 무난한 연애를 하다 보니 연애 기간이 길어지면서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온 직후에 당연한 수순처럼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찾아와 결혼 허락을 받았고 이제는 제가 예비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갈 차례가 되었어요. 저희 집에서 이미 결혼 허락을 받은 상황인데 쇳불도 당김에 빼랬다고 저도 하루라도 빨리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기를 원했지만 남자친구는 별 시덥잖은 이유를 대면서 차일피일 미루더라고요. 일주일, 이주일 미뤄지면 정말 시간이 안 맞는구나 하겠는데 한 달 반이 넘어버리니 혹시나 남자친구 부모님이 저를 안 좋게 생각하는 건 아닌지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남자친구한테 혹시 다른 이유가 있어서 인사드리러 가는 나를 미루고 있는 건 아닌지 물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런 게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왜 별다른 이유도 없으면서 일정을 왜 이렇게 미루냐 물으니 아직 정확하게 날짜가 안 잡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무슨 종교 문제라도 있는 거냐고 사사건건 모든 일에 날짜를 받아서 해야 하는 그런 집안이라서 그런 거냐 물었더니 그건 또 아니랍니다. 몇 주만 더 있으면 남자친구 어머니의 외가? 그러니까 예비 시외가겠죠? 아무튼 거기서 어머님 친척분들 다 같이 해서 김장을 하기로 했는데 그때 친척 어른들도 대부분 와 계시니 거기로 인사를 가서 한 방에 다 끝내고 오면 좋겠다고 하는 겁니다. 결혼 이야기가 둘 사이에서 오간 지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다지만 솔직히 말해서 결혼이 확정된 것도 아닌데다가 아직 양가상견례도 안 했는데 친척 어른들께 한 방에 인사를 시키려는 계획이 있다는 사실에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 때문에 모이는 것도 아니고 다른 행사가 있다고 해도 가기 싫겠지만 더더욱이 김장하는 날에 굳이 찾아가서 인사를 드리러 간다는 것도 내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그런 걸 나한테 말도 없이 계획을 하고 있었냐고, 그것도 기분 나쁘고 어른들 다 모여 계셔서 김장하는 자리에 인사드리러 가서 괜히 일하고 갈 생각도 없다고 싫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누가 너 일 시킨다고 그러냐. 인사드리러 가는 김에 친척들도 다 있으니 얼마나 좋냐면서 안 그래도 이모들이 저를 궁금해한다고 해서 이미 예비시외가 쪽에는 김장날에 저를 데리고 가겠다고 이야기가 다 된 상황이랍니다. 그런데 주인공인 제가 안 간다고 하는 게 말이나 되냐는 듯이 말을 하더라고요. 김장하는 날에 주인공이 김장김치지 어떻게 내가 주인공일 수가 있냐고. 저는 아무튼 양가상견례 끝나기 전에는 먼저 친척들한테 인사를 드리는 것도 아닌 것 같다고 제 생각을 똑똑히 전했습니다. 남자친구야 자기 가족들이고 외가 친척들이니 한없이 편할 테지만 친척들 다 모여서 김장하는 날이면 김치 한두 포기로 끝날 것 같지도 않은데 내가 거기 가서 잘도 편하게 있겠다고 괜히 눈치 보면서 일 도와줄 생각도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남자친구 어머님께도 실망했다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당사자인 나한테는 아무런 말도 없이 예비며느리 인사시키는 자리를 그렇게 정하실 수 있냐고요. 남자친구는 계속 우리 엄마가 결혼도 아직 안 한 예비며느리 일을 시키겠냐며 이미 다 끝난 일이고 저는 무조건 가야 한다는 식으로 나오길래 그걸 가지고 옥신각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입에서 이거 시월드 조짐이 보이는 것 같다는 말이 나왔어요. 실언이라고 하기에는 결혼 전부터 예비며느리 기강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리를 이미 오래전부터 들어왔고 특히나 김장이나 제사 같은 일거리가 같이 있는 날에 부른다는 건 제가 충분히 시월드라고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시월드라는 단어에 성질을 내면서 지금 우리 집 보고 시월드라고 했냐며 정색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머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네 집은 외가가 어머님까지 포함해서 딸만 넷에 막내 삼촌 하나만 있어서 여자들이 강한 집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첫째인 어머님 기가 가장 세다고 자랑처럼 말을 하는 겁니다. 돌아가신 친할머니도 성격이 보통이 아니셔서 어머니를 잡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셨다는데 어머님이 워낙에 보통이 아닌지라 할머니한테 한 번도 밀린 적이 없다고 하고 시집살이 같은 거 안 하신 분이라고요. 어머님 본인이 시집살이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저한테도 시집살이를 시킬 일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김장날에도 친척들이 다 모이기는 하지만 워낙 집안의 여자들이 세다 보니까 김장날 가서도 남자들만 일을 한다고 하더군요. 그러니 그날 가서 인사드리고 여자들끼리는 편히 쉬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김장도 자기네 집은 남자들이 다 한다고 이런 집이 또 어딨냐고 하는 거예요.
자기도 이제 집안에 결혼한 남자로서 김장을 도와줄 것이고 그러니 여자들은 모여서 남자들 하는 일에 훈수만 두고 외할머니가 보쌈을 기가 막히게 하신다고 갓 담근 김치에 맛있는 고기 먹고 오기만 하면 되는 자리인데 제가 눈치 보고 일 도울 것도 없고 힘들 것도 없다고 무조건 가는 거라고 말하고 제 말을 딱 잘랐어요. 예비시외가 김장날 남자만 일한다는 말보다 제 귀에 들어온 건 예비시어머니 되실 남자친구 어머님이 기가 세다는 말이었습니다. 거기에 어머님만큼 기가 센 이모님들이 세 분 더 계시다는 말이고요. 솔직히 그 말을 듣고 아, 우리 예비시댁은 여자가 남자들 꽉 잡고 사니까 나도 고생할 것 없겠구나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오히려 어머님이 기가 세다는 말에 마음만 더 심란해졌습니다. 집에 와서 저희 부모님한테 남자친구가 김장날에 인사를 드리러 가자고 한다는 이야기를 했더니 그건 너무 경우가 없지 않느냐며 반대하셨고 결국 저희 어머니께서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아직 양가상견례도 하지 않은 상황에 친척분들한테 인사드리는 건 경우가 아닌 것 같다고 제가 한 말을 그대로 전해준 덕분에 결국 예비시외가 김장날에 인사드리러 가는 일은 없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일이 그렇게 되니 남자친구 집에서 저보고 빨리 날 잡아서 인사하러 오라고 했다고 하면서 그 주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습니다. 마음 한구석에는 여태껏 차일피일 미루던 게 이렇게 급박하게 진행되는 이유가 설마 결국 김장하는 날에 기어이 나를 데리고 가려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2년에 가까운 시간을 연애를 했는데 솔직히 김장날에 인사하러 가자고 했다고 해서 파혼을 해야 한다는 생각은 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남자친구 입에서 우리 집은 엄마도 안 한 시집살이 며느리한테 시킬 일이 없다고 입에 거품을 물면서 항변했던 것도 있고 제가 직접 겪어보지도 않았는데 처음 있는 의견 다툼 가지고 파혼까지 생각할 것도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습니다. 제주도 사는 친척분한테 급하게 공수한 천혜향 한 상자 들고 인사를 드리러 갔지요. 남자친구 어머니의 첫인상은 남자친구가 했던 말이 자꾸 기억에 남아서인지 목소리 쩌렁쩌렁한 여장부 이미지를 생각했는데 그냥 평범한 인상이었습니다. 환한 미소로 반겨주셨고 식사 시작하기 전에 이런저런 간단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기가 세다는 말에 제가 처음부터 너무 겁먹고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말이지요. 남자친구 말대로 시집살이는 없겠다 싶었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김장날에 인사드리러 가는 것도 그렇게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들이 무색하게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산산조각 나 버렸습니다. 예비 며느리 온다고 음식 이것저것 준비하셨다길래 봤는데 정말 식탁이 꽉 찰 정도로 이것저것 해놓으셨더라고요. 상차림을 슬쩍 봤는데 누가 봐도 오늘 해놓은 반찬들이 가득했어요.
밑반찬 종류만 10가지가 넘었거든요. 정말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저를 위해 준비해 주셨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남자친구가 앉은 옆자리로 따라 앉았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저보고 앉기는 어딜 앉냐고 하면서 잠깐 이리 좀 와보라고 저를 불렀습니다. 따라가 보니 밑준비가 끝난 삼색나물이 있었고 어머님은 저한테 비닐장갑 하나를 건네주더니 저보고 간을 맞춰보라고 하더군요. 제가 반찬 같은 건 따로 해본 적이 없다고 힘들게 준비하셨는데 제가 괜히 망치는 거 아닌가 싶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옆에서 다 알려줄 테니 걱정 말라 하시더군요. 보니까 재료도 다 꺼내놓으셨고 나물도 다 데쳐놓고 밑준비도 다 끝나 있는 상황에 정말 제가 간만해서 무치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다 준비돼 있는데 뭐가 어려운 일이겠어 하고 그냥 시키는 대로 따라했습니다. 다 무쳐놓고 한입 간을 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음식하는 게 생각보다 재미없는 게 아니구나 신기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당신도 간을 보겠다며 한입 드시더니 이건 뭐 생으로 먹는 거나 다름없네 하면서 우리 아들 입맛에는 안 맞는다 하시며 맛소금을 팍팍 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 입에 한 입 넣어주셨는데 제가 먹었을 때 이미 간이 충분했는데 소금을 더 쳤으니 제 입에는 많이 짜더라고요. 어색한 미소로 흐흐하고 한번 웃고 말았는데 어머님은 이 정도는 해야지 우리 아들은 밍밍하면 손도 대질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아서 본격적인 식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준비하느라 고생하셨을 텐데 솔직히 반찬들이 제 입에는 전부 다 자극적이고 간이 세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식감 때문에 안 먹는 반찬들도 많아서 솔직히 전부 다 손이 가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제가 밥 먹는 걸 지켜보더니 당신이 드시던 젓가락으로 이것도 먹어봐라, 저것도 먹어봐라 하면서 제 밥 위에다가 집어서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씩 다 먹어보고 맛을 잘 기억하라고 하는 겁니다. 상차림에 밑반찬만 잔뜩 있던 이유가 뭔지 알게 되었어요. 어머님은 저 온다고 음식 준비를 하셨지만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들로만 골라서 해놓은 거라고 하시더군요. 앞으로 아들 식사는 당신에서부터 제 속안으로 넘어오는 것이니 우리 아들 밥을 잘 챙겨주려면 입맛이 어떤지부터 알아야 한다고 하면서요. 그리고 그때부터 어머님의 본 마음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식사 도중에 뜬금없이 결혼하고 나서는 회사는 언제까지 다닐 생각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조금 당황스러웠던 건 남자친구하고는 벌써 이야기가 끝난 일이었거든요.
저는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이뤄놓은 커리어인데 결혼한다고 해서 직장을 그만둘 생각은 없었어요. 아이가 태어난다고 해도 육아휴직 제도도 있고 저랑 남자친구가 번갈아 가면서 1년씩 육아를 하면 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정말 육아 문제로 직장을 그만둬야 할 때가 온다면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 볼 문제지 지금 당장 정할 이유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이야기 못 들으셨냐고 직장은 결혼한다고 해서 그만둘 생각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그러면 안 된다고 제 말을 딱 자르더군요. 자식은 아들 하나 딸 하나 해서 둘을 낳아야 하고 아들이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퇴근하면 집에서 아내랑 자식들이 아빠를 반겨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면서 저는 집에서 애 키우면서 남편 내조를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 시집살이가 별건가 싶었어요. 꼭 시어머니가 같이 살지 않더라도 결혼하면 이렇게 해야 한다, 저렇게 해야 한다 하면서 제 의사와는 상관없이 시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며느리가 따라야 하는 거라면 그게 시집살이 아니겠어요? 그때 딱 남자친구가 어머니가 기가 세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면 원래 성격이 나오는 겁니다. 당장 우리 아들 밥은 누가 해주나 하면서 저보고 자꾸 그러는 거 아니라고 하시길래 밥솥으로 밥하는데 어려울 것도 없고 정 귀찮으면 즉석밥도 있지 않냐, 반찬도 반찬 가게에서 사면 되는 거 아니겠냐 했지요. 어차피 맞벌이 부부인데 밥이야 누가 준비하든 상관없는 거 아니겠냐고, 정 둘 다 귀찮으면 나가서 사 먹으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요. 어머님 표정이 쟤는 뭔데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지? 하는 표정으로 변하더니 그러면 나가서 열심히 돈 벌어와야 하는 우리 아들한테 조미료 투성이 음식을 먹일 생각이냐고 하시더라고요. 당장 어머님만 해도 나물 무치는데 맛소금을 들이부은 데다가 차려놓은 반찬들 맛만 봐도 조미료가 조금씩 들어갔다는 건 요리해본 적 없는 제가 봐도 알 정도였어요. 남자친구는 제가 어머님이랑 사소한 기싸움을 하고 있는데도 멀뚱멀뚱 구경만 하고 있지 아무 말도 없더라고요. 조금이라도 눈치가 있으면 이런 이야기가 오고 가지 못하게 막아줬으면 싶었는데 어머님은 자꾸 억지를 부리고 저는 싫다는 의사표현을 해야 했으니 상황이 종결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남자친구가 눈치를 챈 건지 입을 열더라고요. 끝도 안 나는 이야기는 그만하자고 하길래 드디어 이 자식이 제 역할을 하려는가 싶었는데 대뜸 신혼집을 엄마 집 근처에다가 구하면 다 끝날 일이네 하더라고요. 그러면 어머님이 오며 가며 하면서 우리 살림도 봐주고 냉장고도 채워주고 하면 되지 않겠냐고요.
어머님은 그렇게 하면 당신이 며느리가 할 일을 대신 해주는 거 아니겠냐고 하면서 당당하게 한 달에 한 200만 원 주면 생각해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당연히 드릴 생각도 없었고 제가 거기서 정색하면서 나서봐야 일만 더 커지겠다 싶어서 말을 아꼈습니다. 그러니 남자친구하고 어머님하고는 둘이 신이 나서는 근처에 아파트 매물 나온 거 있는지 알아보러 다녀야겠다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더라고요. 그때 이미 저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솔직히 더 두고 볼 것도 없었다고나 할까요. 집에 돌아와서 남자친구한테 결혼은 다시 생각해보는 게 좋겠다고 말을 꺼냈어요. 남자친구랑 조금 대화를 통해서 이런저런 문제점들을 조율할 수 있다는 기대 때문에 당장 결혼 뒤집어 엎자고 하지는 않았는데 아예 여지를 주지 않는 게 방법이었나 싶을 정도로 남자친구의 반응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뭐가 문제냐고 따지고 들길래 방금 전까지 그 자리에 같이 있었지 않았냐, 뭐 느끼는 거 없었냐고 말했어요. 어머님이 대놓고 저한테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시집살이 시키려는데 시월드에 제 발로 들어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또 시월드라고 하는 말에 열폭을 해서 그게 무슨 시집살이냐고 하면서 저보고 한글 뜻도 모르냐고 입에 개거품을 물더라고요. 시댁 근처에 신혼집 구해 살면서 신혼집에 시어머니가 매일같이 들락날락하면서 살림 간섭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달마다 200씩 보내야 한다고 하는데 그게 시집살이가 아니면 뭐냐고 했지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같이 사는 것도 아닌데 그게 어떻게 시집살이가 되냐고 하는 겁니다. 시집에서 살아야 시집살이지 어머니 모시고 살자는 것도 아니고 잠은 댁에 가서 주무실 텐데 시집살이가 어떻게 성립을 하냐고 떠들더라고요. 당연히 네가 할 일을 못하겠다고 하면서 제가 스스로 나서서 며느리 점수를 깎고 있으니 어머님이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게 다 제 탓이고 당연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내가 할 일이 뭐냐고 회사 그만두고 네 입맛에 맞게 밥 차려놓고 살림하는 게 당연히 내가 할 일이냐고 했더니 가사도우미를 써도 그 정도 돈은 나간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엄마가 일한 만큼 돈 주자는 건데 그게 아깝냐고 하는 겁니다. 너는 집안일 할 생각이 없냐고 물으니 자기는 일하느라 피곤한데 집안일을 어떻게 하냐네요. 김장을 아무리 남자들이 하면 뭐해요. 김장이 매일같이 해야 하는 일도 아니고 집안일은 가만 보니 내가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 된 것 같고 괜히 결혼했다가는 제가 여태껏 쌓아온 경력이면 뭐며 다 포기하고 남자친구 뒷바라지하면서 살게 될 텐데 말입니다. 남자친구가 앞으로 제 남편으로서 어머님과 저 사이에 중간 역할 잘해주고 둘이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좀 더 진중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을 뿐인데 이미 남자친구 자체가 말이 안 통하는 상황에 더 길게 이야기해봤자인가 싶어서 그냥 파혼하자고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보고 아주 배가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시집살이 하나도 없는 집에 시집 올 뻔했는데 그 복을 제가 스스로 차버린 거라고 하더군요. 시간 있으면 시집살이가 뭔지 다시 한번 공부해보라고 했어요. 그리고 부엌대기가 필요하면 구인시장에서 구하라고 한마디 해줬네요. 여태까지 어머니가 공짜로 해줬으니 못 구하겠는 거냐고 김장날 인사시킨다고 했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찍어 먹어보고 나서야 똥인 걸 알았으니 나도 한참 멀었다고 덕분에 한 수 배웠다고 했습니다. 며느리가 자기 대신 밥 차려주는 사람이라는 말이 솔직히 저는 다 옛날 말이고 요즘에는 그런 거 다 없구나 싶었는데 바로 제가 결혼까지 생각한 상대방의 어머니가 그런 사상을 가진 사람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남자친구 말에 따르면 어머님은 시집살이도 안 하셨다는데 왜 당신도 안 했던 걸 저한테 시키려고 했던 걸까요? 아무튼 시월드 입장 목전에 바로 유턴을 하게 되어서 그거 하나만큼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혼 전에 확실히 며느리 기강 잡고 시작하려던 모습 보여준 남자친구와 그 가족들에게 고맙기도 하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고 더 통쾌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